중세의 논쟁은, 보편 논쟁은 이 보편이라는 게 진짜 있어? 이거 있는 거야 라는 논쟁입니다. 플라톤이 있다 그랬고 아리스토, 아리스토텔레스가 있다 그랬던 겁니다. 이데아로서 아니면 사물의 형상으로서 있단 말이죠. 그건 한, 진정한 학문의 대상이 된단 말이죠. 본질이라고 하는 것 또는 뭐 형상이라고 하는 것, 이데아라고 하는 것 다 이거란 말이죠. 보편자란 말이죠. 근데 아까 말한 십일 세기, 십이 세기, 십일 세기 때 보면 몇 사람이 등장해서 그거 아닌 것 같단 말이야. 이런 주장하는 사람이 있습니다. 근데 처음에는 물론 당연히 이 정통에서는 뭐 있단 말이죠. 보편자라고 하는 것, 보편적인 존재라고 하는 것 있다. 있다라고 하면 이걸 실제로 있다, 실제 한다. 실제로, 실제로. 실제 있어. 보편자는 있다. 보편적인 요소는 있는 거다. 없다 하는 사람이 있어요. 단 뭐만 있느냐? 말, 이름, 말만 있다. 그러니까 인간성이라는 말은 있지만 인간성에 해당하는 공유되는 특성, 그런 건 없다. 음. 그거를 이름만 있다. 그래서 오로지 유자에다가 이름 명자 써가지고 유명론. 이건 realism, nominalism, nominal 이름이라는 뜻입니다. 이걸 두 개를 이렇게 서로 박터지게 싸우니까 중간자가 생겨납니다. 중간자. 없는 것도 아니고 있는 것도 아니다. <laughs> 이게 뭐냐? 뭐만 있는데 머릿속으로 생각하는 것만 있다. 이름, 이름만 있는 건 아니고 이름 외에 우리가 머릿속으로 추상해서 가지고 있는 뭔가가 있다. 그걸 개념으로서 있다. 그래서 개념론. 둘 다 아닌 개념론.